우리 9월 시작하면서 우리 3일간 또 기도하며 이 한 달을 준비하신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것들을 다시 시작하는 그런 시기를 맞이해서 우리 마음을 준비하고 우리가 새로운 각오와 의지를 가지고 시작하게 된 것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3일날 마지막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다시 섬기기로 결단합시다. 다시 섬기기로 결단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사람이 변하지 않는 마음만 있어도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을 보면 취임 직후 그 인기도가 매우 높지요. 어떤 분들은 80%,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만 굉장히 높은 지지도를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 초심이 변하면서 기대와 환호성이 이제 임기 말년이 되면 원망과 불평의 소리로 바뀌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자주 보았습니다. 사람이 출발선에 섰을 때와 그리고 한참 달릴 때 그리고 마무리할 때가 너무나 다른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붙여진 그러한 속담 같은 것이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나온 겁니다. 뭔가 대단한 계획, 뭔가 대단한 결심이 있어 시작해 보이고 또 믿을만해서 선택을 받지만 그 결심이 오래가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결단해야 돼요. 한 번 결단으로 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결단하고 끊임없이 또 마음을 다잡는 것이 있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의 기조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있는 이 기도하는 모임 중에 기도의 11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흐트러졌어도 다시 한 달을 시작하며 교회가 제도적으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놔서 다시 힘을 내. 그래, 한 달에 3번은 못하겠냐? 네, 3번은 내가 참여하겠다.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고, 또 연말과 연초가 되면 내가 이 3주를 못하겠냐? 3주. 3주를 기도하면서 다시 기도하는 사람으로 기조를 만들어 가는 겁니다. 끊임없는 이 결단, 끊임없는 방향성에 대한 결정, 마음을 모으는 것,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처음 만났을 때도 그렇지 않아요? 참 처음 만나 예수님 구원받은 그 기쁨과 감격이 너무너무 큰데 이 감격스러운 이 감격과 구원의 즐거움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믿음으로 못할 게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러한 믿음의 초심을 지켜 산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이에요. 갈라디아 성도들이 처음 예수 믿고 그 감격으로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 초심을 잃어버린 순간들이 왔습니다.
오늘 1장 2절에 보면 갈라디아서 한 교회가 아닌 남부 갈라디아 지방에 위치한 여러 개척교회를 대상으로 이 편지를 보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교회를 개척하고 한 3, 4년 지나 시점에서 이 복음을 전했던 갈라디아 교인들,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초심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렇게 뜨겁게 부흥을 갈망하던 마음들, 기도하기 위해서 모였던 마음들, 열심히 예배하던 마음들, 사랑하며 섬기던 그 마음들이 서서히 변해 간 거죠. 여러분, 우리는 환경의 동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뜨겁고 또 귀한 마음으로 시작했어도 이 코로나를 지나면서 모이지 못하는 것을 3년간 학습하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마음이 다 떨어져 나가고 과거에 그렇게 열심과 열정으로 달려가던 사람들이 그 마음이 다 떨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한번 결정하고 충성된 모습으로 계속 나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음이 떨어질 때가 있고 다시 마음이 설 때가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 그래서 항상 재무장, 다시 시작하는 restart 이런 것이 꼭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이 믿음으로 뜨거워졌다가도 때로는 차갑게 식었더라도 그러한 여러 가지 과정이 있을 때마다 아, 내가 늘 결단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시작해야 될 존재구나 이렇게 생각함으로 말미암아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시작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이제 전도대가 다시 시작돼요. 예, 전도대. 여러분, 사람은 늘 편안하게 있다가 다시 뭔가를 시작할 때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비행기가 이륙할 때와 착륙할 때 연료의 절반을 쓴다. 그 얘기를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그래서 결단하는 겁니다. 아, 시작이구나. 시작. 함께 하자. 오늘 이 기도에 참여한 분들 가운데 오늘 아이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했는데 오늘 개강할 때 갈까 말까 갈등하고 있습니까? Restart, 시작하는 시점을 두고 나서 그래, 시작할 때 함께 마음으로 다짐하고 시작하자. 함께 시작하자. 예. 그렇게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왜 제가 이런 얘기 하느냐? 제가 오늘 설교하러 가기 때문에 그래요. 예. 우리 결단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전도대를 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시대에 주시는 이 복음의 역사를 감당하며 시작하는 역사. 금요일에는 우리 사랑방들이 전체가 다 모여서 늘 사랑, 우리가 이 사랑방을 주신 이유가, 전도회를 주신 이유가 사랑하라고 주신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사랑 사랑 얘기하면서 우리가 모임에 참여를 안 한다. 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다고 그랬죠. 사랑하라고 주신 모임인데 사랑하자고 얘기하면서 사랑하는 모임은 참석을 안 해. 문제가 있잖아요. 우린 금요일 날 전체 사랑방이 시작하게 될 때 같이 모여서 그래, 그동안 오래 쉬었는데 이번에 정말 사랑방 회복해서 다시 한번 뜨겁게 사랑하고 뜨겁게 기도하며 우리 모임을 시작해보자. 그렇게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첫 번째 건강한 신앙은 은혜의 복음을 굳게 지키는 신앙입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여러 성도들에게 은혜의 복음을 전했지만 그들이 그 은혜의 복음을 지키지 못하고 때로는 낙심하고 떠나는 많은 분들을 봤어요. 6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바울이 있을 때, 열심히 신앙생활했을 때 뜨겁게 주님을 붙잡고 바른 복음을 붙잡고 믿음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 다른 지역으로 떠나고 또 여러 가지 환경상 어려움이 생기자 다른 가르침, 다른 복음이 쓱 들어오게 돼요. 당시는 이 율법주의자들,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이 들어와서 그들을 미혹했죠. 그래서 교회를 분열시켜요. 교회의 마음을 나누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여러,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여러 이야기가 나와요. 예? 한 마음으로 딱 뭉쳐서 한 길을 가야 되는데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 구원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이면 충분한데 복음 안에 뭔가 몇 가지를 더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유대인의 표지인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은혜로 구원받지만 할례는 받아야 된다. 이 구원의 복음의 다른 율법이 그 의식이 필요하다고 말하면서 예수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등장한 겁니다. 갈라디아서 2장 21절 뒤에 가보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우리가 받은 복음이 은혜의 복음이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뭡니까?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이에게 베풀어지는 조건 없는 사랑. 근데 율법을 지켜서 얻는 구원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가르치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 가르치는 것 외에 다른 것을 가르치는가? 이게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붙잡고 가는 방향으로 그 말씀을 붙잡고 걸어가야 되는 거죠. 교회가 성령이 이끄시는 행복한 교회, 그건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가 어떤 것인가? 성령의 은혜와 은사가 뭔지를 기억하고 경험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은혜, 이러한 마음, 이것을 알아가야 되지만 제가 앞에서 본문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성령의 역사가 뭔지를 몰라. 성령께서 하시는 목회가 뭔지를 몰라. 아예 경험이 없어요. 순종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에 무지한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에 무지하면 어떻게 일해요? 내 힘으로 일해요. 내 지식으로 일해요. 내 경험으로 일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은혜를 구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고도 섬기는 거예요. 머리는 똑똑하고 경험은 많아. 근데 역사는 일어나지를 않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신 이 구원의 복음을 붙잡고 한 방향을 바라보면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 우리의 모든 사역과 모든 일들을 은혜를 붙잡고 다시 성령의 역사에 의지해서 시작하자. 저는 성령으로 구원한다를 시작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이제 기도로 시작했으니 기도로 시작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전도대도 성령이여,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아 복음의 뜨거운 열정과 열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모이는 사랑방에서 사랑이 충만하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사랑을 격려하며 연약한 자를 일으켜 세워주고 뜨겁게 일어나는 우리 사랑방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전도회도 명목상의 모임이 아니라 정말 뜨겁게 우리 비슷한 나이에 계신 분들이 서로 돌아보고 세워주는 모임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봉사부서들도 이렇게 뜨겁게 주를 위해서 일어나는 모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설교하다 보니까 여기 왜 불이 안 들어와 있죠? 예, 왜 아무도 모르지? 두 번째, 건강한 신앙은 성령의 열매를 구합니다. 아, 이제 들어왔네요. 들어온 것과 안 들어온 것과 차이가 좀 있습니까? 차이 모르겠어요? 네, 차이가 몰라서 안 키는구나. <laughs> 건강한 신앙은 성령의 열매를 구하는 겁니다. 자, 교회는 은혜의 복음을 강조하죠. 우리는 누구나 복음 앞에 평등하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은혜로 받은 구원, 이것을 강조하다 보면 말씀으로 순종하고 성령께 사로잡혀 순종하는 삶에 주시는 열매들을 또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6장 1, 2절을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려 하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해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많은 성도들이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 내 안에 역사하는 죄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고 있다 할지라도 늘 성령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그리고 성령으로 심어야 돼. 그래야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아니면 여전히 존재하는 타락한 성품인 육체의 소욕이 내 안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19절 21절에 육체의 소욕이 뭐냐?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맺기, 시기하기, 화내기, 분냄, 당짓기, 편가르기, 분열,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의 삶. 이게 육체의 열매거든요. 근데 이 육체의 열매는 가만히 있어도 맺혀요. 왜? 세상에 살면서 늘 보는 것이 육체의 소욕을 자극하는 것이기 때문에 TV를 보고 있어도 사람들과 대화를 해도 세상 돌아가는 것 봐도 이 육체의 소욕을 계속 자극하는 것만 봐요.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이 육체의 소욕은 계속 자라. 이에 반해 갈라디아서 5장 20절에는 성령의 열매가 있잖아요. 사랑, 희락, 기쁨, 화평, 평화를 함께 누리는 것, 오래 참는 것, 자비로운 것, 양선, 선한 마음, 충성, 온유, 절제. 여러분, 이러한 마음은요, 성령으로 계속 심은 사람들이 성령으로 맺혀진 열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예수 믿고 나서 우리 안에 이 두 마음이 존재하죠. 이 두 마음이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8절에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 영생을 거두리라. 뭘 심느냐가 중요해요. 뭘 심느냐. 여러분, 육체를 위해 심느냐, 성령을 위해 심느냐. 여러분, 기도하는 게 왜 중요해요? 성령으로 심는 거예요. 여러분, 늘 기도하고 내 삶을 기도하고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자녀들 위해 걱정 많이 되죠? 걱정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걱정입니다. 그냥 인간적으로 보면 다 걱정이에요. 우리 삶 자체가 걱정이에요. 그런데 성령으로 심으면 절대로 끝까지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가 있는 자녀는 절대 그 끝이 안 좋게 끝나질 않아요. 반드시 하나님이 그 기도에 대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절망스럽고 지금은 답답해 보여도 기도하는 부모를 둔 자녀는 결단코 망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이게 열매예요, 열매. 아니, 기도한 게 있어야지 성령의 열매를 걷죠. 내 인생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며 준비한 것이 있어야 내 인생의 문이 열리죠. 남들과 같은 필요한 노력도 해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위해 심어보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무슨 열매를 기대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 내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나를 좀 사용해 주시옵소서. 나 부족합니다.
우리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께 심은 것이 있어야 우리가 거둘 것이 있잖아요. 그러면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조그만 사랑을, 섬김을 심죠. 누군가를 돕기도 하고 누군가를 도와주기도 하고 지원해주기도 하고 사랑으로 심어요. 우리 교회에 필요한 것이 있으면 헌금도 하고, 여러 가지 일로 섬겨요. 그 섬김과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갚으실 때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더 채우셔서 100배로 다시 돌려 그 사랑을 받게 하시잖아요. 그럼 평생의 삶을 통해 내 작은 섬김이 어떻게 크게 역사하셔서 다시 돌아오는가를 매 순간 느껴요. 그러니까 지금도 누군가를 위해 섬기는 것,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힘을 얻죠. 왜? 너무 인생에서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작은 사랑, 섬김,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심은 대로, 심은 대로. 여러분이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여러분, 우리가 사랑방을 시작하며 사랑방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아도 수고하고 애쓰고 눈물을 흘리며 영혼을 위해 섬긴 사람들은 그 긍휼로 섬긴 만큼 하나님으로부터 그 긍휼의 복을 받아요. 여러분, 복음을 위해서 전도대에 섬기는 사람들, 이 전도대에 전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다. 반드시 세웁니다. 반드시 믿음으로 세워요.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까? 교회에서 쓰임받기를 원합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것이 뭔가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별과 같이 빛나게 쓰임받아요. 그럼 복음을 위해 헌신해야죠. 복음을 위해 심은 게 있어야죠. 그러면 그 복음의 풍성한 열매를 우리가 얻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섬겨보지도 못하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을 다 가르쳐 줌에도 불구하고 쓰임받지 못하면서 왜 나는 쓰임받지 못하는가? 왜 나는 선택받지 못하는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안 맞는 겁니다. 심어야죠. 저는 저희 교회를 섬기면서 참 감사한 게 뭐냐? 참 교회 가운데 필요한 것에 대하여 성도들이 먼저 생각하고 먼저 헌신하고 먼저 헌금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이 되기 위해 늘 심는 삶을 살아요. 여러분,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위해, 수많은 사람을 섬기기 위해, 선교지를 섬기기 위해 말없이 이름 내지 않고 뒤에서 조용히 섬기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정말 이런 분들이 드러나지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큰 분들이죠. 자기 이름을 내지 않고 교회에 필요한 시설과 모든 것이 있을 때 스스로 헌금하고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던 것도 다시 생각나게 만들고, 아 그래, 교회가 이것이 필요했었는데 기도하는 분들이 있어요. 헌신해주는 분들이 있어요. 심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의 인생을 보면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오지만 하나님이 늘 붙잡아 다시 일으켜요. 다시 써요.
왜? 여러분, 우리가 심은 건요, 헛된 것이 없습니다. 모두 저도 자식을 키우지만 저희가 자식에게 물질 줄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줄 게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한 가지가 있는데 우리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늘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다. 내가 먼저 이 땅을 떠나도 우리가 드린 하나님 앞에 기도, 우리가 드린 헌신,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하늘 창고에 쌓아둔 것이 있으니까 저도 그렇게 유언할 거예요. 내가 아버지가 엄마가 평생을 살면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했고 수많은 사람들을 섬기며 사랑했던 모든 것들이 하늘에 쌓여 있으니 너희들도 그 창고에서 늘 위기 때마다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거라. 오늘도 그래서 심는 겁니다. 눈물로 기도로 심는 것이고, 오늘도 내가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심는 것이고, 내게 맡겨진 모든 부서에서 기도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것이고, 내게 맡겨진 사람들을 돌아보고 사랑하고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것들을 성령의 것들로 마음껏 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거예요. 어차피 인생 무엇을 위해 심으며 살 것이냐, 육체의 것을 심으며 사는 것이고 또 한 방향은 성령으로 심으며 사는 건데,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성령으로 심으면서 살겠다 결단하고 가는 거죠. 그러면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는 믿음으로 심고 아름다운 열매를 걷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는 건강한 신앙으로 사랑을 심기로 결정해서 사랑. 그러니까 은혜 받으면 선을 향한 욕구가 생겨요. 은혜 받으면 주를 위해 살고 싶어요. 은혜 받으면 주를 기쁘시게 하며 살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어떤 사람들은 어떤 일에 부담을 안 느끼지만 교회가 성경학교를 해도 수련을 해도 누가 단기 팀을 나가도 늘 그 일에 대한 관심과 동참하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있죠. 그래서 늘 함께하고 사랑하는 일에 헌신하며 그 앞에 나갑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헌신할 때 모든 사람이 그 헌신에 대해서 박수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교회를 위해서 헌금하고 이렇게 할 때 여러분, 사람들이 아, 정말 귀한 믿음 감사하다. 정말 그 뜻을 잘 받들어 교회가 그렇게 일을 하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시기하는 일들도 발생하는 겁니다. 왜 그래요? 이게 교회가 이렇게 평안하고 은혜 가운데 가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마귀가 그렇게 역사하는 겁니다. 한 분이 교회에 장학금을 냈어요. 그래서 장학금을 분배해 줬어요. 근데 장학금을 낸 분 헌금은 너무 귀하잖아요. 여러분, 다른 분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데 그렇게 자기의 목돈을 내서 헌금을 해주신 분이 얼마나 감사해. 근데 사람들은 그 감사, 은혜를 얘기하지 않고 뭘 얘기하느냐? 왜 이거를 쟤한테만 주냐? 왜 누구한테 주냐? 분배의 문제 가지고 싸워요.
그러니까 헌금한 분이 상처를 받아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교회를 위해서 헌금했는데 그 문제를 처리하면서 상처를 받아요. 교회의 연약한 분을 섬기기 위해서 헌금을 해줬는데 너무 귀하죠. 근데 왜 그 연약한 사람이 내가 아니라 저 사람이냐. 이것 때문에 또 마음이 상하고 또 원망불평이 생겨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는 갈라디아서 6장 9절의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니라. 저희 교회에 이렇게 눈물과 땀으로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사랑하고 섬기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섬기는 중에 늘 박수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그렇게 좋은 일만 있지 않죠. 섬기면서도 욕먹고 섬기면서 오해받고 충성하고 그 일을 걸어가는데도 오해받아요. 충성한 그 마음은 이해받지 못하고 그 이후 지엽적인 문제 때문에, 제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뭐 잘하는 건 잘 얘기 안 해요. 정말 좋은 거 얘기 잘 안 해. 문제 생기면 문제만 가지고 얘기해요. 문제만 가지고. 이게 사람의 마음이야. 잘하는 거 열심히 얘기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예? 그런데 그런 얘기 잘 안 해요. 사람들의 성향은. 문제만 발생하면 얘기해요. 뭐 어려운 문제 생기면. 그게 사람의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섬기는 사람들이, 충성하는 사람들이, 정말 주를 위해 열심히 달려가는 사람들이 때론 낙심이 돼요. 나 혼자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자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걸어가는 것, 누군가를 위해 섬기며 수고하며 사는 것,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때로는 오해받을 때도 있어도 나는 주께서 명하신 대로 성령의 역사대로 성령으로 심으며 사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이 자라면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는 신앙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10절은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을 때마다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사랑하기로 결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사랑방으로 돌아가 사랑방을 열고 전도의 모임을 할 때 전도의 모임을 하고, 우리가 전도에서도 가을이 되면 각 우리 지원하던 교회를 방문하고 일하게 될 텐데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방문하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우리가 가을에 있는 여러 가지 행사를 통해서도 서로 격려하고 박수를 보내고 힘을 내고, 그래서 우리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들을 다시 시작하면서 마음을 들여 성령으로 심고 성령으로 거두는 우리 은혜의 성도들, 은혜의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9월 한 달을 시작하며 우리 많은 분들이 나와서 기도로 이 3일간을 시작했는데 이 마음은 쭉 붙잡고 주를 향해 달려가면서 하나님이 새롭게 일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복된 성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 한번 크게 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